맛있어? 어우, 맛있어. 맛있어. 어, 안녕하세요. 어?
응.
어. 우와, 이렇게 커?
오기, 오기.
모기 아니고 얘는 벌인 것 같아.
엄마,
죽었어요. 엄청 크다, 그지?
무서워.
벌 무서워해서 죽었어.
어, 어, 네.
응? 어, 바람 불어. 비 오나, 오늘?
소방, 소방.
솔방울?
크게,
그래, 솔방울 있나 볼까?
응, 크게.
지금 어린이집 가는 거니까 어린이집 갔다 와서 솔방울 줄까?
응,
알았어.
크게,
알았어.
크게.
알았다, 알았다.
응, 아유, 손가락.
어, 바람이 불어서 날아갔어? 바람이 불어. 오, 오, 바람이 불어요. 어, 구해주세요.
맞춰.
구해주세요. 어, 구해주세요. 구해주세요. <laughs> 고마워. 엄마 바람이 불어서 날아가네. 그치? 어, 바람이 불어. 안 돼. 살려줘, 살려줘. 손 잡아줄게. 예! 어, 또 비가 올 건가 봐. 짹짹이가 안 보이는데.
음, 우와, 내 가다.
짹짹, 짹짹이한테 갈까?
그래.
어, 엄마 손 잡아주세요.
우와, 비 왔다.
개미 많지?
어떻게 하다.
어, 짹짹 간다. 두 마리나 있어. 가보자, 가보자. 우와, 세 마리, 네 마리.
세상에! 이거 하다.
어, 서로 가보자. 우와, 참새 세 마리다.
언니 뭐?
너무 귀여워. 참새 세 마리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어, 와요. 어. 어, 우와, 이사차. 어, 이사차 사다리차야.
지하철.
잘 갔다 와서 체육 잘하고 와요. 안녕하세요. <laughs>